영화 밀정 중에서 우리는 실패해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실패가 쌓이고 우린 그 실패를 딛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Regardless of failure, we must move forward.
문장에서
Regardless of
는 무엇과 상관없이란 의미예요.
failure.
은 실패란 의미죠. 그래서
Regardless of failure.
는 실패와 상관없이란 의미예요.
Forward.
는 앞으로, 미래로란 의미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풀 시네마와 함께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패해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Regardless of failure, we must move forward.
다시 한번, 우리는 실패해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Regardless of failure, we must move forward.
할머니는 소정이가 읽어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멋있는 왕자님은 아름다운 공주님에게 말했습니다. 오메, 우리 손녀 글도 잘 읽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도 글 배우면 소정이 동화책 읽어주세요. 아, 고롬고롬. 우리 손녀 위해서 열심히 배워야겠네. 소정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며 할머니는 맑은 하늘을 바라봅니다. 꿈꾸는 건 나이에 상관없이 할 수 있다.
Dreaming can be done regardless of age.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I love you.